예, 앉았습니다. 목 가누기 연습. 예준이는 목을 잘 가누는 것 같아요, 벌써. 어? 자, 세로로 보는 세상. 기분이 어떻습니까? 우리 예준이? 응? 기분이 어때요? 세로로 보는 세상. 아까 신났잖아, 기분이. 또.
에휴, 에휴.
예, 기분 좋아. 아유, 기분 좋아? 세로로 보는 세상은 이렇습니다. 예준아, 목 가누고 하면 이렇게 보는 거야, 이제는. 엄마랑 아빠가 이렇게 보일 거야. 목을 많이 가누는 것 같아.
어.
이렇게 몇 번만 하면 금방 목 가누겠는데요? 우리 예준이? 뜨끈뜨끈. 머리가 뜨끈뜨끈하네. 세로로 보는 세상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예.
안녕. <laughs>